아랍에미리트의 수도 아부다비, 이슬람 문화의 중심지에서 뜻밖의 소리가 울려 퍼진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부다비 여자대학교의 아침이 한글 방송으로 시작된다. 검은 아바야를 입은 여학생들이 한글 교재를 품에 안고 캠퍼스를 가득 메운다. 이곳에서 한글은 이제 가장 인기 있는 제이 외국어가 되었다. 올해 한국어과 신입생 경쟁률이 십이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의대와 경영대를 제치고 최고 인기 학과가 되었죠. 아부다비 여자대학교 입학처장의 놀라운 발표다. 현재 UAE 내 세계 주요 대학에 한국어 학과가 개설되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아부다비 여자대학교의 성장세가 가장 두드러진다. 지난해 대비 지원자가 삼백 퍼센트 증가했으며 현재 재학생만 이백 명을 넘어섰다. 특히 여성 학습자들의 관심이 뜨겁다. 이들은 한국의 아이티 기술, K-뷰티, 문화 콘텐츠 산업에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 한국은 여성의 사회 진출이 활발하잖아요. 그런 모습이 저희에게 큰 영감이 됩니다. 삼 학년 파티마의 말이다. 현지 교육계도 주목하고 있다. UAE 교육부는 이를 글로벌 인재 육성의 새로운 모델로 평가하며 다른 대학들도 한국어 과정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 이슬람 문화권에서 이렇게 빠르게 성장한 외국어 교육은 처음입니다. 우리도 놀랐어요. 교육부 관계자의 말이다. 아부다비 여자대학교 한국어과의 첫 졸업생 노우라는 현재 삼성전자 두바이 지사에서 근무하고 있다. 처음에는 K-드라마가 좋아서 시작한 공부였어요. 지금은 제가 한국 UAE 비즈니스의 가교 역할을 하고 있네요. 노우라는 졸업 전 이미 토픽 육 급을 취득했고 현재는 현지 채용 담당자로 성장했다. 또 다른 성공 사례는 에스엔에스 스타가 된 마리암이다. 재학 중에 시작한 K-뷰티 리뷰 채널이 오십만 팔로워를 돌파했다. 아랍어와 한국어로 진행하는 그녀의 콘텐츠는 중동 전역에서 인기다. 한국 화장품 회사들과 직접 협업하면서 이슬람 문화에 맞는 뷰티 콘텐츠를 만들고 있어요. 학업에서도 눈부신 성과가 나오고 있다. 아이샤는 서울대 국제대학원의 장학생으로 합격했다. 이러한 성공 사례들의 배경에는 K-콘텐츠의 강력한 영향력이 있다. 유에이이의 한 조사에 따르면 현지 여성의 팔십이 퍼센트가 한국 드라마나 K-팝을 즐긴다고 한다. 특히 주목할 점은 한류가 이슬람 문화와 조화롭게 융합되고 있다는 것이다. 한국 문화에는 가족 중심의 가치관, 공동체 의식 등 이슬람 문화와 공유하는 부분이 많아요. 한국 UAE 문화연구소 소장의 설명이다. 양국의 경제 협력 확대도 중요한 요인이다.
현재 유에이이에는 이백칠십여 개의 한국 기업이 진출해 있으며 특히 아이티, 신재생에너지 분야에서 협력이 활발하다. 이에 따라 한국어 구사 능력을 갖춘 현지 인재 수요도 급증하고 있다. 아부다비 여자대학교의 한국어 교육은 이슬람 문화를 세심하게 고려한 독특한 커리큘럼으로 주목받고 있다. 예를 들어 K-드라마를 교육 자료로 활용할 때도 이슬람 문화에 적합한 콘텐츠를 엄선합니다. 또한 하루 다섯 번의 기도 시간을 고려한 수업 스케줄을 운영하죠. 교과과정 책임자 교수의 설명이다. 현지 교사와 한국인 교사의 협력 모델도 특별하다. 아랍어가 가능한 한국인 교사와 한국어가 유창한 현지 교사가 팀을 이뤄 수업을 진행한다. 이를 통해 언어뿐만 아니라 문화적 이해도 자연스럽게 이뤄진다. 온라인, 오프라인 혼합 학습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한국의 대학들과 실시간 화상 수업을 진행하며 더 풍부한 학습 경험을 제공하고 있어요. 이러한 교육의 성과는 사회적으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한국어과 졸업생들의 취업률은 구십오 퍼센트를 기록했다. 특히 아이티, 문화 콘텐츠, 화장품 산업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우리 딸이 한국어를 배우면서 자신감도 생기고 직업의 폭도 넓어졌어요. 한 학부모의 말처럼 한국어 교육은 유에이이 여성들의 사회 진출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문화 간 이해도 깊어지고 있다. 학생들은 한국어를 배우면서 자연스럽게 한국 문화를 이해하게 되고 이는 다시 한국인들의 이슬람 문화에 대한 이해로 이어진다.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가 아닙니다. 서로의 문화와 가치를 이해하는 다리가 되고 있어요. 아부다비 여자대학교는 한국어과의 성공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입학 정원을 두 배로 확대할 계획을 발표했다. 현재의 성공을 넘어 중동 전역의 한국어 교육 허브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학장의 야심찬 계획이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취업 연계 프로그램의 강화다. 현대자동차, 엘지전자 등 주요 한국 기업들과 산학협력 프로그램을 체결했으며 인턴십 기회도 대폭 확대된다. 또한 서울대, 연세대 등 한국의 주요 대학들과 공동 학위 프로그램도 추진 중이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한국에서의 유학 기회도 얻게 된다. 이슬람 문화권에서 시작된 이 새로운 교육 모델이 전 세계로 확산되길 기대합니다. 한국 유에이이 교육협력단 대표의 말이다. 더욱 의미 있는 것은 이러한 변화가 유에이이 여성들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다는 점이다. 한국어 교육은 단순한 언어 습득을 넘어 여성 인재 육성의 플랫폼이 되고 있다. 우리는 한글을 통해 새로운 꿈을 꾸게 되었어요. 이제는 전 세계를 무대로 활약하는 유에이이 여성이 되고 싶습니다.
졸업을 앞둔 라일라의 말처럼 아부다비의 캠퍼스에서 시작된 작은 변화는 이제 문화와 교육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다. 매일 아침 울려 퍼지는 안녕하세요라는 인사말은 이제 희망찬 미래를 향한 첫걸음이 되고 있다.
이 글에 대한 해외 반응 댓글입니다. 정말 놀라운 사례네요. 문화적 차이를 섬세하게 고려하면서도 효과적인 언어 교육을 실현한 것이 인상적입니다. 특히 현지 교사와 한국인 교사의 협력 모델은 다른 나라에서도 참고할 만하겠어요. 우리나라 여성들의 새로운 도전이 자랑스럽습니다. 특히 아이티 분야에서 한국과의 협력이 확대되는 것은 유에이이의 미래를 위해서도 매우 중요한 일이죠. 한류의 영향력이 단순한 문화 소비를 넘어 교육과 취업까지 이어지는 것을 보니 감동적이네요. 특히 이슬람 문화와의 조화로운 융합이 인상적입니다. 십이 대 일의 경쟁률은 정말 놀랍네요. 의대와 경영대를 제치다니. 한국어가 새로운 글로벌 언어로 부상하는 걸 실감하게 되는 사례입니다. 우리도 한국어 학습 열풍이 있지만 이슬람 문화권에서 이렇게 성공적으로 정착한 것은 매우 흥미롭네요. 특히 취업률 구십오 퍼센트는 정말 대단합니다. 아랍에미리트의 경제 다각화 전략과 한국의 기술력이 만나 시너지를 내는 좋은 사례네요. 특히 여성 인재 육성 측면에서 의미가 크다고 봅니다. 서로 다른 문화권이 교육을 통해 이해의 폭을 넓혀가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런 사례가 더 많아져야 진정한 글로벌 교류가 가능할 것 같네요. 삼성전자나 현대자동차 같은 글로벌 기업들과의 협력이 인상적입니다. 이런 교육 모델은 다른 개발도상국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될 것 같아요. 유에이이의 성공 사례를 보니 우리나라도 한국어 교육을 도입해야 할 것 같네요. 특히 여성들의 사회 진출 측면에서 매우 고무적인 사례입니다. 문화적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커리큘럼이 인상적이네요. 특히 기도 시간을 고려한 수업 운영은 종교적 가치를 존중하면서도 효율적인 교육을 실현한 좋은 예시입니다.